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이제 어, 요즘 유튜브에 다른 그런 뭐 피피 샐러드라든지 다른 것들을 많이 올렸었는데 어, 최근 들어서 가장 보디빌딩에 관련된 그런 유튜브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리프팅 벨트인데요. 음, 왜 리프팅 벨트를 했냐 음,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음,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laughs> 요즘 이제 피트니스가 많이 대중화되면서 헬스장에 가면 되게 많은 그 아이템들을 착용하시는 분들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일명 템빨, 장비충이라고 하는데요. 장비충, <laughs> 장비충이란 말을 써도 되나? 예, 예, 써도 돼요? 예, 써도 된다고 하니까 전 쓸게요. 제가 아니라 민선 씨가 쓰래요. 불필요한 장비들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장비는 약 한 세 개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 손목 보호대, 두 번째 리프팅 벨트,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스트랩. 이렇게 세 가지 외에는 그렇게 많이 필요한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그 중에 이제 오늘은 이제 리프팅 벨트에 초점을 맞춰서 이제 설명을 할 건데요. 음, 많은 사람들이 벨트를 왜 매냐? 우선 리프팅 벨트를 차는 이유는 허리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어, 혹시 발살바 maneuver에 대한 이해가 먼저 필요할 것 같아요. 발살바 maneuver는 이제 역도 선수들이 이제 많이 사용하는 호흡법인데요. 그냥 쉽게 말해서 발살바 호흡법이라고 보면 돼요. 혹은 이제 중량을 다루는 숙련자들이 운동을 할 때 벨트를 매는 이유를, 아, 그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 왜냐하면 스쿼트를 동작할 때 가장 많이들 보편적으로 착용하는 게 리프팅 벨트일 거예요. 찰 때 허리에 숨이 안 차지게 꽉 차라고 하는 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그 지침서일 텐데, 어, 발살바 maneuver는 어, 쉽게 말해서 역도 선수들이 바닥에서 무거운 물체를 들어 올릴 때 이 배가 나오는 모습을 보았을 거예요. 어, 배가 왜 나왔냐? 그게 살쪄서 나온 거냐? 물론 살이 쪄서 나올 수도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 속에 이제 발살바 maneuver, 즉 발살바 호흡법이 내포되어 있는 건데요. 어, 어떤 원리냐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내가 벨트를 맨 상태로 이런 네거티브의 동작, 예를 들어 스쿼트를 예를 들었을 때 내려가는 동작을 취할 때 배가 많이 나오게 되어 있죠. 그 이유는 내려가기 전에 호흡을 들이마시는 상태로 숨을 참고 그 호흡을 배에 머금은 상태로 그대로 네거티브 동작을 해서 가장 밑에 지점까지 올라 내려갔을 때 다시 이제 그 지반 반력을 이용해서 밀어 내면서 일어나려고 할 때 그 배에 있는 압력을 이용해서 밀기 때문에 우리가 얼굴이 빨개지면서 혹은 벨트가, 벨트에 압이 느껴지면서 그 동작을 수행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축약적으로 말하자면 이 순간 이제 복부의 압력이 올라가고 흉곽 내압 자체도 이제 압박이 되면서 부교감 신경 자체가 활성화가 돼요. 내가 숨을 참음으로 인해서 내 몸의 압력은 올라가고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류는 어느 정도 차단이 가능한 그런 이제 압력을 이용한 그 트레이닝 방법 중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벨트를 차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벨트를 차지 않았을 때 하는 동작과 벨트로 이제 복부의 압력을 조금 더 높게 끌어올린 상태에서 운동을 수행할 때 어떤 게 더 효과적일까요? 당연히 복부의 압력을 가지고 흉곽 내압 자체도 이제 고립된 상태로 숨을 참으면서 힘을 주는 게 더 훨씬 강력한 운동의 퍼포먼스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어, 쉽게 또 예를 들자면 내가 힘을 줘서 벽을 밀려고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숨을 참으면서 밀지 이렇게 세게 밀지 않습니다. 이런 것만 예시로 해도 아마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또 발살바 maneuver로 인해서 아까 흉곽 내압이 올라가고 복부가 이제 팽창하면서 그 압력 자체를 가지고 있는 상태로 이제 수행한다고 하-, 말씀을 드렸는데, 부가적인 사이드 이펙트적인 효과가 이제 허리의 보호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추의 지지라든지 골반의 안정화라든지 혹은 이제 척추의 직립까지도 이제 개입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벨트를 매는 거지 절대로 허리를 보호하려고 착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흉곽 내압을 컨트롤하고 그 발살바 호흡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또 그로 인해서 폭-, 폭발적인 운동 수행이라든지 조금 더 무거운 중량을 안정적으로 들 수 있기 위해서 벨트를 매는 거지 절대 <laughs> 절대로 허리 보호하려고 벨트 매는 게 아닙니다. 어, 허리 보호하려고 벨트를 매려면 병원에 가셔서 그 복대에 있어요. 좀 약간 면으로 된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거를 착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리프팅 벨트는 어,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 파워 벨트랑 하나는 이제 가죽으로 된 벨트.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 쉬크사의 빨간색 제품을 써요. 이걸 왜 쓰냐면 고등학교 때 엄마가 사준 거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사이즈는 에스 사이즈를 쓰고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가죽 같은 게 너무 단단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착용을 했을 때 좀 불편하기도 하고 이게 좀 허리가 얇은 편이어서 이게 뜨는 부분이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찍찍이로 되어 있고 이중으로 착용할 수 있는 그런 파워벨트가 약간 면 재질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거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건 뭐 개인적인 팁이니까 한번 둘 다 차보시고 좋으신 벨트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